작은 가슴의 장점 다섯 가지. 작은 가슴이 콤플렉스라면 이제부터 생각을 바꿔보자. 침대에서 더 즐겁다. 가슴이 작은 여성이 큰 여성에 비해 이십사 퍼센트 더 민감하게 느낀다는 사실을 밝혀냈다.
해봤어요?
처질 걱정이 없다. 큰 가슴이 작은 가슴보다 더 빨리 처지고 모양도 더 일찍 망가지는 것으로 나타난다. 작은 가슴은 나이가 들어도 모양이 크게 변하지 않는다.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남자는 작은 가슴을 좋아한다. 재정적으로 가난하거나 사회 경제적 지위가 낮은 남성일수록 여성의 큰 가슴을 좋아했다.
너는 무슨 가슴을 좋아하니?
난 다 좋아.
다음.
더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. 큰 가슴은 목과 어깨의 긴장을 유발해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. 가슴이 작으면 척추와 어깨 등이 받쳐져야 하는 무게가 적어 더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.
<laughs> 일어나.
유방암을 더 빨리 발견할 수 있다. 가슴이 작으면 지방이 얇아 가슴에 생긴 종양을 더 쉽게 발견할 수 있다고 한다.
오. <laughs> 토지 장점 뺏길 돈이 없다. <laughs>